중국 연예인들의 인기는 상당하지만 이는 오로지 중국 내에서만 유효합니다. 배우에서부터 아이돌 스타까지 자국에서는 정상급 위치를 차지하지만 해외로 나가면 상황은 정반대로 바뀝니다. 거리를 걸어도 아무도 알아보지 못해 난처한 순간을 겪기도 합니다. 최근 한 중국 톱스타가 해외에서 굴욕을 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중국 네티즌들이 분노를 표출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한편 한국의 위상과 영향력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할리우드의 유명 배우들조차 한국에서 활동하고 싶어 이주를 결심할 정도입니다. 이들은 한국을 방문할 때마다 집보다 편하다는 말을 자주 하는데, 이는 파파라치로 인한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직업상 대중의 관심을 받는 것이 일상인 할리우드 스타라 할지라도 파파라치의 끈질긴 추적만큼은 참기 힘들어하며 그로 인해 감정적으로 지쳐 폭언을 내뱉거나 혐오감을 표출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한국은 할리우드 스타들이 파파라치를 피해 찾는 안식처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에서 휴가를 보낸 경험이 있는 배우들은 이후에도 한국을 다시 찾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한국에서 그들을 그저 지나가는 외국인처럼 대하는 분위기 덕분입니다. 배우 바비 카나베일은 아내와 함께 거리를 걷던 중 한국 아주머니들에게 사진 촬영 요청을 받았는데 팬이 자신과 사진을 찍고 싶어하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아주머니들은 단순히 본인들끼리 기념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한 것이었고, 그는 이 상황을 무척 흥미롭고 유쾌하게 여겨 이후 여러 토크쇼에서 이를 언급했습니다. 또한 펑크로드 휴, 라이언 레이놀즈, 마고 로비 등 한국을 자주 방문하는 할리우드 스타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편한 복장으로 삼겹살집을 방문하거나 산책을 하는 등 한국에서는 자유롭게 활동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유독 예외적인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 연예인들입니다. 중국 배우 겸 가수 차이원은 화려한 외모로 주목받으며 중국에서 청춘 스타로 떠올랐고 다양한 배역을 소화하며 대표 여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 그녀는 개인적인 여행으로 한국을 방문했는데 당시 이상한 행동을 하다 난감한 상황을 겪게 되었습니다. 톱배우인 자신을 알아볼 사람들이 몰려들 것을 예상해 실내에서도 선글라스를 쓰고 마스크로 얼굴을 가렸지만 자부심 어린 표정만은 숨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인천공항 도착 후 입국장을 통과하는 동안 아무도 그녀를 알아보지 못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녀는 설마 이래도 모를까 하는 마음으로 마스크를 벗고 주위를 살폈지만 여전히 관심을 보이는 이는 없었습니다. 당황한 그녀는 캐리어 위에 앉아 몸을 흔들며 관심을 끌려고 했지만 여전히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녀는 더욱 과감한 행동을 하다가 캐리어에서 중심을 잃고 넘어지면서 민망한 장면이 연출되고 말았습니다. 중국인들의 근거 없는 자신감은 해외에서도 이어집니다. 중국 걸그룹 화전소녀의 사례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식 서바이벌 프로그램 창조 101을 통해 결성된 이 그룹은 중국 최초의 팬덤 기반 걸그룹으로 평가받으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중국 내에서 열린 모든 콘서트가 매진되었고 112개의 중국 브랜드 광고를 촬영할 만큼 최고의 스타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들은 어디를 가든 파파라치의 추적을 받을 정도로 인기가 높았습니다. 이런 인기를 바탕으로 중국 예능 프로그램 제작진은 멤버들과 함께 해외 촬영을 계획했습니다. 멤버들은 해외 팬들의 환영이 거셀 것을 예상해 수십 명의 경호원을 요청했고 모자와 마스크, 선글라스를 준비하는 등 만반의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촬영 현장에 도착하자 그런 우려는 기우에 불과했습니다. 번화가 한복판에서 촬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그들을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최근 한국 유튜버들이 해외에서 촬영할 때조차 한국인이세요? 라고 다가오는 현지인들이 많지만 중국에서 정상급 스타인 그들은 오히려 인지도가 낮았습니다. 이에 화전소녀 멤버들은 큰 충격을 받았고 씁쓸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더욱이 아시아 여성들이 촬영하는 모습을 본 일부 현지인들은 조심스럽게 한국 유튜버인가요? 라고 묻거나 안녕하세요 라며 한국어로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에 자존심이 상한 멤버들은 표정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연예인 중 한 명으로 꼽히는 배우 겸 가수 양지 역시 해외에서 곤혹스러운 일을 겪었습니다. 중국판 코미디 빅리그로 불리는 화양 저저 촬영을 위해 이탈리아를 방문했을 때의 일입니다. 당시 그녀는 식당을 찾던 중 길을 잃었고 결국 한 레스토랑에 들어가 길을 묻고 나오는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식당 직원이 그녀에게 한국어로 안녕히 가세요 라고 인사한 것입니다. 순간적으로 화가 난 그녀는 I'm Chinese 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유럽인의 입장에서 단순히 그녀를 한국인으로 착각했을 가능성이 컸지만 그녀가 과민하게 반응한 이유는 이후 밝혀졌습니다.
그녀는 과거부터 아이유를 따라하는 화보 촬영으로 논란이 많았습니다. 콘셉트와 소품, 분위기까지 철저히 아이유를 모방해왔던 그녀는 이러한 지적을 받을 때마다 예민하게 반응했으며 이번에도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자 감정을 억누르지 못한 것입니다. 중국에서 최고의 대우를 받는 인기 스타라 할지라도 해외에 나가면 대중의 관심을 받지 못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는 그들의 인기가 한국을 통해 과장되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주목받지 못했던 중국 출신 멤버들이 자국으로 돌아가면 갑작스럽게 톱스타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중국 연예인들에게 과도한 자신감을 심어주며 실제와 동떨어진 기대를 갖게 만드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 쌓은 인지도를 바탕으로 자국에서 정상급 스타로 성장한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한국 진출을 시도했다가 실패한 후 중국에서 데뷔한 중국 톱스타들의 과거가 밝혀지며 중국 내에서 논란이 일어난 적이 있었습니다. 중국 사극의 아이돌로 불리는 임가륜은 조각 같은 외모와 섬세한 연기력으로 중국 차세대 대표 배우로 떠올랐는데요. 그런데 그가 데뷔 초기에 한국에서 연습생으로 생활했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당시 K-팝 아이돌을 꿈꿨지만 실력 부족으로 인해 데뷔하지 못하고 결국 중국으로 돌아갔다는 점이 알려진 것입니다. 이 사실이 중국에 퍼지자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중국 톱스타 중 한 명인 이홍이 역시 어릴 적부터 K-팝 아이돌을 꿈꿔왔습니다. 음악 신동이라 불리며 베이징 현대음악 학교를 졸업한 뒤 SM 오디션에 도전했는데요. 한국에서 혹독한 연습생 시절을 보냈으나 결국 높은 벽을 넘지 못하고 꿈을 접어야 했습니다. 중국으로 돌아간 그는 연예계에서 주연급 배우로 성장하며 부잣집 도련님 이미지로 중국 최고 스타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 한국에서 데뷔에 실패한 과거가 밝혀지며 중국 내에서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는 양국 연예계의 실력 차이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중국 연예계는 시장 규모가 크고 팬층의 충성도도 높아 자국 내에서는 톱스타로 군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기는 주로 중국 내부에 한정될 뿐 글로벌 무대에서는 거의 알려지지 않죠. 반면 한국 연예인들은 국제영화제나 패션쇼에서 큰 환호를 받으며 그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올해도 한류는 단순히 한국 연예계를 넘어 문화, 패션, 뷰티 등 글로벌 문화의 주요 흐름을 형성하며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 기업의 이례적인 행보가 해외에서도 전례 없는 일이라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해외 유명 경매 사이트에서 비롯되었는데요. 한국은 오랜 역사 속에서 수많은 문화재를 빼앗겼으며 더 심각한 것은 이러한 유물들이 계속해서 다른 나라로 거래되며 한국으로 돌아올 기회조차 사라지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유물들에는 조선시대 도자기를 비롯해 한국전쟁 당시의 귀중한 유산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현재도 외국에 남아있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한복, 김치, 영토 등을 자신들의 것이라 주장하는 국가들이 많아 상황은 더욱 심각했습니다. 이때 한 한국 기업이 등장했습니다. 한국의 유물을 되찾겠습니다. 해당 기업은 현재 해외에서 거래 중인 한국 문화재를 구매해 대한민국 국민의 이름으로 박물관에 기증할 것이라고 선언했고, 실제로 한국의 유물을 들여오기 시작했습니다. 알고 보니 이 기업은 수년간 한국의 역사가 왜곡되지 않도록 세계에 알려온 곳으로 과거 중국인이 한국전쟁 역사를 왜곡하려 했을 때 강경히 맞섰던 기업이었습니다. 또한 국가를 대신해 해외 참전 용사들에게 감사를 표하는 등 여러 활동을 펼치며 주목을 받아왔죠. 이 기업의 이름은 임프레시로 올해 중국은 6.25 전쟁 당시 한국을 도운 국가라는 항미원조 주장을 하자 중국은 절대 참전국이 될 수 없다며 강경한 입장을 표명하고 한국의 역사를 중국어로 번역해 바로잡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6.25 전쟁 정전 70주년을 맞아 16개 참전국과 유엔군 참전 용사들에게 Thank you for your service 라는 메시지를 담은 황금 카네이션을 선물하며 국가를 대신해 감사의 뜻을 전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행보를 이어온 끝에 한국 유물 되찾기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되었으며 전문가의 검증을 마친 유물들을 들여올 예정입니다. 이미 한국전쟁 당시의 희귀한 우표 등 귀중한 유산들이 한국으로 돌아오고 있으며 현재 경제적 어려움으로 치료조차 받지 못하는 참전 용사들에게도 다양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도움 범위는 원비어나 에티오피아 등지로까지 확대되고 있으며 이에 해외 네티즌들은 기업을 넘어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를 극찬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많은 한국인들도 임프레시의 행보에 동참하며 다양한 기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순간에도 임프레시는 역사를 담아낸 특별한 프로젝트, 고지를 선보이며 또 다른 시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6.25 전쟁 당시 조국을 위해 싸운 경주 학도병들의 서명이 담긴 태극기를 그대로 재현한 것인데요. 우리의 죽음은 역사의 꽃잎이 된다. 조국을 위한 희생정신, 17세 붉은 피, 오직 조국을 위하여. 이 문구를 단 한 글자도 빠짐없이 담아내기 위해 오랜 시간 장인들이 정성을 다해 태극기를 재현해냈습니다.
또한 일상 속에서도 역사를 기억할 수 있도록 자켓, 가방, 휴대폰 등에 부착할 수 있는 키링으로 제작해 특별한 의미를 더했습니다. 더불어 해당 상품의 수익금은 6.25 참전 유공자를 포함해 국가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모든 분들에게 기부될 예정입니다. 상품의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의 노력에 세계는 감동하고 있으며 많은 참전 용사들이 실질적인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선한 영향력을 가진 기업들이 더욱 많아지기를 바라며 저 역시 이 프로젝트에 동참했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꿀보이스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채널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